아, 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말 안 할 거야. 말 안 할 거야. 나 말 안 할 거야. 틀렸어.
왜 때려?
말해봐.
아,
십, 십, 아유, 욕 나오네. 아유. 어디서 내리지?
좀 찍어주세요. 아, 소리 작아요? 제가 좀 크게 말할게요. 어디, 어디, 어디?
어? 어.
이미 늦었는데? 이미, 이미
아니 벌, 벌써 비행기가 여기까지 왔어? 강남 강남 가야겠네. 화장실 갔다 왔는데.
강남 가자, 강남.
뭐가 좋대.
내려?
아, 내리자. 한 스쿼드 보이네요.
오케이.
야, 다 죽여.
아이, 그 배틀로얄에서 사람이랑 싸워야지.
황금고블린이다. 템파밍 못하니까.
그래요.
팀, 두 팀, 두 팀 이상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 명, 일곱.
큰일 났다.
이쪽, 이쪽 제 쪽 라인, 제, 제 쪽 라인에 많아요.
내 쪽까지 와요. 내 쪽까지. 내 쪽까지 날라와.
제 쪽 라인에.
예. 우리 쪽 라인, 제 쪽 라인은 없, 없어요. 반대편 바로 앞에 앞집엔 떨어졌어도. 어, 하나 하나 떨어졌다. 낙하산 씨.
어디에?
옥상에 걸려서 한 놈. 지금 옥상에.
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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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.
네, 바로 앞집. 아씨.
야, 빨리 들어, 빨리 들어, 총 들어. 살려줘. 나 없어. 아이씨, 권총이라도 들어야지. 기관총이 없어요. 아, 용환이 계속 카톡 와. <laughs> 무시해야겠다.
내 앞에 낙하산 하나 있었는데 이 집이다.
나 보고 있는 거 아니야? 어, 뭐야?
아, 샷건.
안 돼, 병설아! 구해줄게! 아, 죽었네.
아.
잣됐다.
어, 아, 잡으러 왔는데 이 새끼 대기 까고 있었어.
아니야, 우리 할 수 있어.
야, 총이 없어. 큰일 났다.
백업 따윈 없다. 아, 하필 샷건이야, 먹은 게 얘는. 총 없어, 김갱?
나 권총이요. 그래서 못 깨기는겨.
바로 그 앞, 그 앞집에 바로 있다잉. 어, 어, 김갱, 야, 니 앞에.
아, 씨, 샷건.
어? 어디?
오케이, 샷.
아하이.
뭐,
아.
야, 머리 깨, 머리 깨.
엄마? 뭐야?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니?
오케이, 오케이. 야, 그쪽 방향에 하나 더. 어, 오케이. 들어와, 들어와. 총 없잖아.
어, 씨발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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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니가 도망가? 총 없는 애한테? 어. 먹었겠다, 이제. 죽을, 죽을 각인데? 파밍 너무 오래 걸려서.
아씨, 병선이 총 다 털어갔네. 어머니 총 다 털어갔어요. 음, 아, 없다. 큰일 났다.
가방도 없냐, 걔? 내 시체 가방 있을 텐데. 아, 김갱이 먹었겠다. 이 권총은 버려. 권총 총알 버리고 다녀, 권총이랑. 이거 그러니까 자리가 없는겨. 아, 야, 위에 있잖아. 오케이. 총 들어. 아, 뭐하니, 뭐하니.
무슨 일이 있는 곳이야, 이거? 총,
떨어졌다.
샷건 냅두고 뭐해.
아. 아니, 총이 있어야지. 나도 참전을 하는데. 참전을 못하네.
야, 한수 있는 집으로 가. 한수 있는 집. 한수 있는 집에 총 많아.
가자, 씨.
야, 한수 있는 집에 총 진짜 많네.
왔는데, 왔는데?
누구한테 왔어?
아,
한수야, 총을 그렇게 여유롭게 먹을 시, 상황이 아니야.
차 있다.
라이플을 두 개 들지 마. 차라리 사이가를 하나 들어. 어.
내 새끼 근처에 있는데?
앞집이잖아, 멍청아.
일 층에 있거, 일 층, 일 층, 일 층에 있거나. 아까까지 근처에 소리 들렸거든요?
야, 너 이제 더 이상 먹을 거 없으니까 사주 경계해.
아, 좋게 뚝배기가 없지만.
차가 두 대나 있네. 씨발, 저거 하나 더.
김갱, 한수 집 밑에 들어갈 때 조심해. 거기 A 있을 수 있어.
오케이.
그 집은 아니고.
어, 뭐야? 어디서 소리 나?
바로 옆집이다. 그쪽, 이 앞에 정면에 집, 거기, 거기, 거기.
어디서 네 방향이니?
어, 그쪽 방향이야. 어, 그 앞집인 것 같아.
어, 중국 안 죽?
그 앞집이야.
어, 뭐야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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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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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여기 뒤. 아니, 뒤라고 뒤.
야, 이 개새.
야, 말했잖아. 한수 집에 있을 거라고. 야, 한수야. 니 집에 지금 둘이나.
네.
와, 씨.